昨天我们讲菩萨度众生，
어제 우리가 보살이 중생을 제도할 때 중생상을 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见众生相，为什么？
왜냐하면 우리가 보리심을 바라면
说我们发给发菩提心，帮助一些众生，让他消业障，
일체 중생을 도와주고 그들의 업장을 소멸해서 복덕을 얻게 합니다.
得福德。那在这个帮助别人或者度别人，
이렇게 중생을 도와주고 혹은 중생을 제도함에
没有一个我相，
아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意思是说，我没有一个度众生的心，
그 의미는 내가 중생들을 제도한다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也没有众生可度，
또한 제도할 중생도 없는 것입니다.
没有众生心就没有人相，没 有度众 生的心，心不生一个度众 生的心，
중생심이 없다는 것은 바로 인상이 없는 것입니다. 중생을 제도한다는 마음이 없습니다. 마음에서 중생을 제도한다는 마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这个就是人相。
이것이 바로 인상입니다.
为什么要度众生？
왜 중생을 제도하는가 하면 성불을 하기 위함입니다.
有佛道可成吗？有涅槃可证吗？
성취할 불도가 있습니까? 증득할 열반이 있습니까?
没有涅槃可证，没有佛道可成，
증득할 열반도 없고 성취할 불도도 없습니다.
这就没有众生相。
이것을 중생상이 없다고 합니다.
要有涅槃可证，有佛可证，那叫寿者。
증득할 열반이 있으면 성취할 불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수자상이라고 합니다.
如果菩萨度众生，有我相、人相、众生相、寿者相，即非菩萨。
만약 보살이 중생을 제도한다고 하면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는 것입니다. 곧 보살이 아닌 것입니다.
这个我们能做得到吗？
이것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好，我们帮助别人，
예를 들면 사람을 도와주면 마음이 매우 환희롭습니다.
你心里很 欢喜，总标榜一下，标榜自己啊！
자랑하고 싶고 자신을 내세우고 싶습니다.
看我能帮助别人，对别人有好处，无我相，
보십시오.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或者帮助别人 财务，
이것이 바로 아상입니다. 혹은 다른 사람에게 물질을 도와주거나
或者帮助别人的智慧，
혹은 다른 사람에게 지혜를 도와주거나 모든 집착을 일으키지 말아야 합니다.
都不要起执 着。这个经告诉我们，
이 경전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一切从空见有，从有而入空，就达到空有不二。
일체 공으로부터 유를 보는 것이고 유를 통해서 공을 깨닫는 것입니다. 바로 공유, 불이의 경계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这无我相、无人相、无众生相呢？这菩萨行菩萨道的时候啊，四相 皆空，
이렇게 아상인상 중생상이 없다는 것은 보살이 보살도를 행할 때 사상이 다 공한 것입니다.
我人众生寿者相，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여러분들의 이 마음은 공한 마음입니다.
你这个 心呐，空心，这叫空心道人。
이것을 공심도인이라고 부릅니다.
昨天我们讲有这个意思没讲完啊，
어제 우리가 이 뜻을 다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所以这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佛说，
무슨 까닭인가? 이것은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为什么我要这样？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수보리야, 왜냐하면 실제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바랄 수 있는 법이 없기 때문이다.
因为实有法发多罗三藐三菩提者。我跟你说实在话，实实在在的，没有什么法叫做发多罗三 藐三菩提心。
내가 너에게 사실대로 말을 하겠다. 실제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바란다고 할 어떠한 법도 없느니라.
这是解释啊。
이것은 해석입니다.
菩萨没有四相了，没有人我众寿者，四相皆空了。
보살은 네 가지 상이 없습니다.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습니다.
为什么？
사상이 다 공했습니다.
因为一切诸法之体
왜냐하면 일체 제법의 체가 본래 공적하기 때문입니다.
本来空寂，这是体空观，
바로 체공관입니다.
它的本体空寂的，实实在在的，也没有什么叫菩提法，也没有什么叫发菩提心的人。
그것의 본체가 공적한 것입니다. 실제로 깨달음이라고 할 어떠한 법도 없습니다. 또한 보리심을 바란다고 할 어떠한 사람도 없습니다.
假使你发心利 别人，我发了 菩提心了，就有能发，就有所 发，有 能有所，有 众生相，就叫执着。
만약 여러분이 발심해서 타인을 이롭게 한다면, 내가 보리심을 바랬다고 말을 한다면 바로 바라는 주체가 있고 대상이 있는 것입니다. 능소가 있고 중생상이 있으면 바로 집착이라고 합니다.
执着还能进入道 吗？
집착으로 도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执着者就不进入道了。
집착으로는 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有个菩 提心可发，发菩提心的菩萨，他没有一个能发心的跟所发的菩提心。
보리심을 바랬고 보리심을 바란 보살은 능히 발심할 주체와 바랄 대상인 보리심이 없습니다. 체가 본래 공한 줄을 알기 때문에 상을 비워버렸습니다.
知道体本空寂呀，自体本来是空相寂静，
자체가 본래 공상이고 적정합니다.
没有菩提心，
바랄 보리심이 없습니다.
还有能发菩提心的人吗？
그런데 보리심을 바랄 사람이 있겠습니까?
即是观之，
이렇게 관하건대 그래서 금강경에서 설했습니다.
金 刚经上没有我相、人相、众生相、相，人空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습니다.
法空。
인공이고 법공입니다.
但是我们现在的人，是我们现在初发意的人， 没有到这种境界。
그러나 우리 현대의 사람들은, 바로 우리 현재 처음 마음을 낸 사람들은 이러한 경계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你要发菩提 心，
보리심을 바래야 합니다.
发菩提心功德无量，发菩提心的好处，我劝你 发菩提心，发个成佛的心。
보리심을 바라는 공덕이 무량합니다. 보리심을 바라는 이익을 말해 주어야 합니다. 보리심을 바라라고 권해서 성불의 마음을 내게 해야 합니다.
咱的目的嘛， 入了佛门了，都想成 就啊。
우리 목적은 불문에 들어와서 모두 성취하고 싶어 합니다.
起码说嘛，要断烦恼啊。
적어도 번뇌를 끊어야 합니다.
学佛的人，佛弟子，每天烦 烦恼恼的，那人家不信佛的看见了，我就生
부처님을 배우는 불자가 되어서도 하루 종일 번뇌를 합니다. 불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비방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佛弟子还烦烦恼恼的呢，他也知道佛弟子很清 高的。
불제자가 되어서도 여전히 번뇌를 하는구만. 그들은 불제자는 청정하고 고매한 줄 알고 있습니다.
记得在厦门，
내가 복건성의 샤먼에 있을 때를 기억합니다.
厦门我在那儿佛学院当教务 长，
내가 그곳 불학원에서 교무 소임을 맡고 있을 때에 아침에 산문 밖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早晨在那山门上外头散 步，南 普陀寺的一片的人人海海，
남보타사에는 하루 종일 인산인해로 북적였습니다.
很热闹，不像我们真如寺啊，山 门前清清 净净的，我们这个放生池前头很少有人。
산문 앞이 청정한 우리 진여사 같지가 않았습니다. 우리 방생연못 앞에도 그 앞에는 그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那厦门 南普陀的放生池，真是围得人山人海。
샤먼의 남보타사의 방생연못에는 정말로 인산인해였습니다.
是南普陀寺每天呢，就是这个时候啊，大巴 就堆满了，
그래서 남보타사는 매일 이때쯤이면 이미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啊，来的人
남보타사는 입장료 수입을, 수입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南普陀寺就靠收门票，一块钱的门票，
일원하는 입장료인데 절에서 다 쓰지도 못했습니다.
寺院生活用不完呐，一年都收入一两千万呢。
일 년 수입이 일 이천만 원은 되었습니다.
这就说一人一 块钱，你收入两千 万，就是两千 万人来。
이, 이 말인즉슨 한 사람이 일 원을 하니까 수입이 이천만 원이면 이천만 명이 왔다는 것입니다.
我 想众生 相啊，越是人多地方，越多假象，
이곳에 아상인상 중생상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많은 곳일수록 거짓된 상이 보입니다.
要出四方，是吧？我相、人相、众生相、寿者相。
출세간법이어야 합니다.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那么人相是假的，人要发菩提心，
인상은 거짓입니다. 사람이 보리심을 바랍니다.
菩提心也是假的。
보리심 또한 거짓입니다.
我为了对治众生的烦恼，对治其他的贪心、妄心、嗔嗔痴心、我慢心呐、啊，种种的心，这你发了菩提 心觉 悟了就好了，把一切世间心消灭掉，
부처님께서 중생들의 번뇌를 대체하기 위해서 기타 탐심, 망심, 탐진치심을 대체하기 위해서 아만심과 여러 가지 마음을 대체하기 위해서 보리심을 발해서 깨달으면 됩니다. 일체세간의 마음을 소멸해 버립니다.
都消灭掉了， 知道能消灭的也是空的呀。
소멸하고 나면 소멸할 수 있는 주체도 공합니다.
发菩提心的人是空的， 哪还有发菩提心呢？
보리심을 발한 사람도 공한데 어디에 보리심이 있겠습니까?
这个含义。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所以佛跟须菩提说，实实在在没有一个法叫做发菩提心，
그래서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실제로 보리심을 발한 사람도 실제로 발할 어떤 법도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没一法
아뇩다라 삼먁삼몰이라고 할 법도 없습니다.
叫做般若波罗 三藐三菩提心。
那为什么要说发二三藐三菩提？
그럼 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바라라고 한 걸까요?
对治啊，对治众生的烦恼，烦恼没有了，
대치하기 위함입니다. 중생의 번뇌를 대체하기 위한 것입니다.
发菩提心的心，
번뇌가 사라지면 보리심을 바라는 마음도 없어집니다.
是吧？不 要把我人众 生四法除掉的时候，你还有人我之见吗？
우리가 아인 중생의 네 가지 상을 없앴을 때에 또 인아의 견해가 있고 번뇌가 있겠습니까?
烦恼存在吗？